우리 모두는 각기 다른 환경에서 성장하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서로 다른 시각을 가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각자가 느끼고 판단하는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때때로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며 성장을 돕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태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흔히 겪는 상황을 예로 들어보면 한 그림에서 어떤 사람은 푸르른 배경에 더 눈길이 가고 평화롭고 여유로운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은 그 그림의 붉은색 요소가 더 눈에 띄어 강렬하고 에너지 넘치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처럼 같은 대상을 보더라도 각자 경험과 관점에 따라 전혀 다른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이에게는 바닷가가 짜릿한 모험의 장으로 느껴지는 반면 다른 이에게는 휴식과 안정의 공간으로 인식됩니다. 즉, 우리는 각자의 배경, 경험, 가치관에 의해 만들어진 고유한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보고 판단합니다. 이러한 생각의 차이가 모여 다양성을 이루고 서로 다른 관점을 이해하게 되면 더 넓고 풍부한 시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소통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서로 다른 의견과 관점을 접하게 되죠. 이런 생각의 차이는 때로는 오해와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그 자체가 중요한 배움의 순간이 됩니다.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그 차이를 존중할 때 우리는 새로운 통찰을 얻게 되고 더 넓은 사고의 지평을 갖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생각의 차이는 불필요한 갈등이 아닌 공동의 성장을 위한 귀중한 기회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러한 접근이야말로 개인의 발전은 물론 사회적 진보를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